김상수 작가. 이낙연의 이중 언어와 행실은 수십 년 몸에 밴 것이다. 경찰이 물고문, 전기고문으로 치사케 한 박종철 열사 사건을 보는 당시 동아일보 기자 이낙연의 시각이다. 아마 그가 동아일보 재직기간에 쓴 전체 기사를 검색한다면 그의 정체를 더 명확하게 알 수도 있을 것이다. 김상수 작가. 팔십칠 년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에 대한 이낙연의 황당한 생각. 박종철 군 사건은 정부 여당을 큰 공경에 몰아넣었지만 그렇다고 신민당을 반드시 유리하게 만들지만은 않은 것이다. 이낙연 기자, 동아일보 천구백팔십칠 년 일월 삼십일자 삼 면. 요즘 신민당이 신중한 것은 학생의 죽음을 정치적으로 이용한다는 류의 역풍을 염두에 둔 결과인데, 재야와 학원의 고문 규탄 운동이 정권 차원의 투쟁으로 치달을 경우 신민당은 제도 참여 세력이자 정권 반대 세력이라는 데서 오는 노선 갈등을 겪게 될 공산이 크다. 박군 사건은 정부 여당을 큰 공경에 몰아넣었지만 그렇다고 신민당을 반드시 유리하게 만들지만은 않은 것이다. 이낙연 기자. 팔십칠 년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에 대한 이낙연의 황당한 생각. 동아일보 이낙연 기자.